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와 함께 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작년 화성 아리셀 화재 참사, 인천 지하주차장 화재, 그리고 부천 호텔 화재 참사 등 대형 화재 참사와 올해 전국 동시다발의 산불까지 이어져서 국민들의 피해와 걱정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갈수록 복잡해지고 대형화되고 있는 재난에 맞서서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소방의 역할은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국가적 후속 조치를 일체 방치하고 연이은 재난 책임을 회피할 궁리만 했습니다. 소방공무원 국가직 전환이 이루어진 지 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인력과 예산은 부족하기만 합니다. 작년 국정감사에서 제가 지적했었던 소방급식 문제조차 국회의 요구로 이제서야 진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방재정 안정화법 통과로 소방교부세는 지켜냈지만 부자감세로 메마른 지방재정에도 국비 지원은 턱없이 부족하기만 합니다. 심지어 12.3 내란 당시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은 소방지휘부에게 언론사 등의 단전 단수를 지시했고 소방지휘부가 이를 거부하지 못하고 은폐에 동조하려고 했던 모습은 소방을 무한 신뢰하고 또 애정하던 국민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오늘 현장 소방관들이 제안한 소방청장 임기보장과 인사체계 정비, 예산 확대 등은 기본소득당에서도 각별히 살피고 입법 정책화할 수 있도록 차기 정부와 긴밀히 소통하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소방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기본소득당도 현장 소방관들과 함께 앞으로도 필요한 지원과 개혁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권영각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 본부장 권영각입니다. 21대 대선에 앞서 소방조직을 현장 중심 조직으로 전환하고 소방공무원들의 열악한 노동조건을 개선하여 대한민국 노동자들이 평등하게 누리고 있는 노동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소방은 대국민 신뢰도 1위 조직입니다. 국민들에게서 신뢰받는 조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바탕에는 수많은 하위직 현장 소방공무원들이 희생과 헌신이 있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소방공무원들은 각종 재난 현장에서 목숨을 걸고 활동합니다. 그 덕분으로 국민들에게서 지지받는 소방이 되었음을 소방청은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소방은 현장 조직이지 행정 조직이 아닙니다. 행정은 현장을 지원하는 업무가 기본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의 소방행정은 현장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보여주기식 탁상행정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방은 본연의 업무인 화재, 구조, 구급 외에도 풍수해, 생활안전 등 일상생활 모든 분야에 출동하고 있으며 각종 재난 발생 시 가장 먼저 출동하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소방을 현장 중심 조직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지휘관 승진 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현장 경험이 풍부한 소방공무원이 지휘관으로 승진되어야 하는데 현재의 승진 제도는 화재 진압 경험이 전무한 행정소방관들이 지휘관으로 승진하고 있습니다. 현장 경험이 전혀 없는 지휘관이 현장을 지휘하게 된다면 소방공무원들의 안전과 더불어 국민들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휘관 승진 시 현장 경력 의무화로 현장을 모르는 소방공무원이 승진되지 않도록 조직의 인사, 승진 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2018년 정부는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주 최대 노동시간을 52시간으로 단축하였습니다. 정부는 주 52시간 노동을 초과하는 사업장의 사업주를 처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소속인 소방공무원들의 주 52시간 초과 노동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있습니다. 21대 대선에서는 주 4일제 근무를 향한 노동시간 단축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대선 주자들의 공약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장의 소방공무원들은 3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주 72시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들의 노동시간 단축은 언제쯤 논의가 될까요? 아무도 소방공무원들의 노동시간 단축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지 않으니 당사자인 소방공무원들이 직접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근무 체계를 유지하고 있는 경찰 조직은 4교대제 근무가 도입된 지 오래이며 5조 교대제도 일부 시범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왜 소방은 3교대 근무에서 4교대 근무로 전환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근본적 원인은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현장에서 순직하는 소방공무원보다 자살하는 소방공무원들이 2배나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외상 후 스트레스, 트라우마, 불규칙한 수면 등이 근무 중 누적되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소방공무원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라도 지금부터라도 노동시간 단축을 추진해야 합니다. 노동시간 단축을 위해서는 인력 확충을 통한 4교대제 근무를 도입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 공무원 중 평균 수명이 가장 짧은 소방공무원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일 것입니다. 소방공무원들의 노동조합 활동도 보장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근로시간 면제 제도를 도입하여 근무 중 노동조합 활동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소속인 교사노조에 비해 소방노조는 근로시간 면제 제도 부여에 차별받고 있습니다. 교사노조는 국가직이면서 실제 지방교육청에 근무한다는 이유로 광역 단위로 근로시간 면제 제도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도 교사들처럼 국가직이면서 광역 단위 시도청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같은 잣대라면 교사 노조처럼 광역 단위로 배정을 해야 형평에도 맞고 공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소방은 광역 단위 배정이 아닌 행정부 국가직 전체를 기준으로 부여받고 있으므로 이 또한 차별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소방공무원들은 우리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최후의 버팀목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사명감 때문에 오늘도 재난 현장에 가장 먼저 출동하고 있습니다. 소방공무원들은 특혜를 바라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공무원 노동자로서 차별받지 않고 출동할 수 있도록 공정한 대우를 해달라는 것입니다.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는 소방의 내부 개혁과 노동자에게 적용되는 노동기본권이 소방공무원들에게도 적용될 수 있도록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공무원 노조 소방본부 이승현 부본부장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 부본부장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당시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은 노동자의 시민의 저항, 국회의 신속한 의결을 거쳐 종료되었고 4월 4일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파면 결정에 따라 21대 조기 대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게 되었다. 계엄 당시 상황에서 드러난 사실 중 우리 소방관들에게 특히 충격을 준 일이 있었다. 당시 소방청장 등 고위직에게 국회와 방송국 등을 단전단수하라는 불법적인 명령이 내려졌고 소방청장은 이를 거부하지 못하고 눈치를 보며 침묵했던 것이다. 단전단수라는 부당한 명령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는 권력에 휘둘리지 않는 공정하고 책임있는 소방을 만들어야 한다. 이를 위해 관련자의 명확한 책임을 묻고 소방청장의 임기 보장과 인사청문회 도입을 통해 정치적 중립성과 청렴성을 확보해야 한다. 아울러 소방청 고위직 인사에 대한 심각한 지역적 쏠림 현상 또한 반드시 바로잡아야 할 것이다. 이번 21대 대선은 지금까지의 부도덕한 작태와 구조적 부조리를 청산하고 우리 소방관들의 오랜 염원이었던 현장 중심의 10만 소방관 시대를 열어가는 시작점이 되어야 한다. 새 시대를 맞이하는 지금 우리 소방 조직의 과거를 돌아본다. 소방 공무원은 언제나 국가의 대형 참사와 재난의 최전선에서 고군분투를 해왔다. 이는 소방이야말로 대한민국 어느 기관보다도 국민 주권과 헌법 정신을 실천하는 공무원 집단임을 증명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업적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소방을 바라보는 시선은 여전히 차갑고 냉정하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대놈이 가져간다는 속담처럼 현장 대원들은 위험에 노출된 채 열정과 희생만을 강요당하고 있다.
2023년 3월 6일 전북 김제 주택화재 현장에는 펌프차에 단 3명인 운전원 1명과 팀장 1명, 화재 진압대원 1명만이 탑승해 출동하였다. 집안에 사람이 있다라는 신고에 따라 인명 검색을 하던 화재 진압대원은 건물이 무너져 순직했다. 또한 같은 해 12월 1일 제주 귤농장에서 발생한 화재에서는 인력이 부족한 화재 진화팀을 도우러 나갔던 구급대원이 담벼락이 무너져 순직하는 일이 또다시 벌어졌다. 특히 2022년 이태원 참사를 떠올리면 더욱 마음이 무겁고 비통해진다. 제대로 된 안전대책도 없이 축제를 방치해놓고 참사가 발생하자 용산소방서장을 구조지휘 소홀로 수사하며 책임을 떠넘기려 하였다. 게다가 구조 현장에서 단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던 1,036명의 소방관들도 지금도 그날의 악몽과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와 같은 반복되는 희생과 부조리를 개선하기 위해 지금 가장 시급한 과제는 단연코 현장 인력 충원이다. 그러나 그동안의 소방은 인력이 충원되더라도 항상 신설된 보직과 행정 업무로 인력이 흡수되고 정작 현장 인력은 뚜렷한 변화를 체감할 수 없었다. 이제는 이 구조를 반드시 개혁해야 한다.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자 하는 6만 7천 소방관들의 절박한 요구에 따라 우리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는 각 정당과 대선 후보들에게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10만 소방관 시대로 나아가기 위해 사교대제를 전면 도입하고 고령화에 대비한 선제적 인력 충원을 즉각 시행하라. 하나, 소방청장 임기 보장과 인사청문회 도입을 위한 소방조직법 등 관련 규정을 개정하고 조직구조와 불합리한 승진제도를 개선하라. 하나, 기대 수명이 현저히 낮은 소방공무원을 위해 퇴직 후 연금 특례 조항과 건강검진 지원 방안을 마련하라. 하나, 말뿐인 영웅이 아니라 실질적인 복지를 위해 권역별 수련원 설치, 휴양시설 확대, 군 PX 이용 보장을 즉각 추진하라. 하나, 예산을 확대하고 인력 장비를 지속적으로 투자하여 국내 소방산업을 육성하고 안정적으로 소방기술이 발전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라. 하나, 소방노조 설립 단위를 부처청으로 개편하고 지자체와 기관교섭을 보장하며 근로시간 면제 제도를 광역 단위로 전환하여 각 지역에서 실질적인 노조 활동을 보장하라. 이와 같은 소방관의 외침은 단순히 고용구조 개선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정당한 요구이며 그에 대한 국가의 책임 있는 응답을 촉구하는 것이다. 우리는 소방공무원이기 전에 이 땅의 주권자이며 노동자이자 국민이다. 새로운 시대를 맞아 국민 안전을 위한 소방의 외침을 반드시 반영해 줄 것을 21대 대통령에게 간곡히 요청한다. 2025년 5월 9일 전국공무원노동조합 소방본부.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분들은 손을 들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없으시면은 이것으로 끝으로 마치고요. 자리를 빛내주신 용해인 의원님께 그리고 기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